국토종주 갔다 와서 진짜 한 달 만에 자전거를 타는 것 같아요. 한 달 만에 이제 짐 싣고 자전거를 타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어색해요. 오늘은요, 지하철로 갈 수 있는 캠핑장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지하철로 갈 수 있는 캠핑장이 사실 저희 집 주변에는 조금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평군에서 관리하고 있어서 가격도 저렴하고요, 시설도 잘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를 가볼 생각이에요. 가평산장관광지라는 곳이고요. 청평역 근처에 있어요. 청평역에서 자전거로 한 15분 거리면 되는데 저는 오늘 <laughs> 청평역까지 일단 타고 갈게요. 사실 저희 집에서 청평역 가까워요. 1시간이면 가기 때문에 청평역에 위치한 가평산장관광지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요, 청평역을 찍었어요. 혹시라도 뭐 청평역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청평역부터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청평역을 찍고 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진짜 오랜만에 타요. 좋습니다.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래서 자전거 타나봐요. 제가 저 국종 첫 번째 영상에서요, 밝은 광장이 제 나와바리라고 했죠? 사실 제 나와바리는 여기입니다. 제 나와바리는 새터 삼거리입니다. <laughs> 아, 오늘 기분 진짜 너무 좋은데요? 터널입니다. 터널. 저는 대성리역 가고 있습니다. 이 길 조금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
속도는 시속 23.5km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23분입니다.
이 대성리 유원지인가요? 아무튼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데 비가 오네요. <laughs> 오늘 낮부터 날씨 좋다 그래서 왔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 참, 그렇습니다. 와, 앞에 보이세요? 와, 어제 눈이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 산에는 아직까지 눈이 쌓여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 앞에는 아직 눈이 쌓여 있고요. 아, 대성리 너무 예뻐요. 이런 곳에 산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잠시 후 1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
근데 귀 시렵다. 손도 시렵고 귀가 조금 멍하네요. 큰일 났네. 아직 갈라면 멀었는데. 그냥 저도 지하철 탈 걸 그랬어요. 좀 까먹었네. <laughs> 또 까불었네. 아, 내일은 돌아올 때 지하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경춘선은요, 제가 알기로는 10시부터 4시까지인가요? 지하철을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집에 무사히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습해요. 비 오니까 당연히 습하지. 근데 마스크가 다 젖었어요. 숨을 쉴 때마다 똑똑 달라붙는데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얼굴에 달라붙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그 국토종주 길 너무 예쁜 데 많았죠. 남한강도 예뻤고요. 한강 당연히 예뻤고요. 그리고 낙동강도 예쁜 곳 많았죠. 근데 북한강도 사실 진짜 예쁘거든요. 지금 대성리를 지나서 청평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여기 살지 않았더라면 진짜 막 우와 와 이랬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이제 사니까 익숙함에 속아서 이 아름다운 거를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제 눈이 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거를, 제 눈으로 보고 있는 이거를 진짜 함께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네, 너무 좋습니다. 길 너무 좋은데 제가 살고 있는 곳이라 이 아름다움을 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이고 좋아. 날씨가 아직까지는 조금 흐리기는 해요. 근데 이제 점점 맑아질 거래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눈이 올해 마지막 눈이 되겠죠? 가봅시다. 확실히 비 온 뒤라 그런지 땅이 <laughs> 막 좋지는 않아요. 질퍽질퍽한 것도 있고 물 웅덩이도 있고요.
지금까지 12km 라이딩.
이제 청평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청평역으로 갈게요. 왜냐면 제가 오늘 지하철 타고 하는 자전거 캠핑이기 때문에 제가 비록 지하철을 타진 않았지만 지하철 타는 거를 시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전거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경의선 운길산역에서 내려서 쭉 오셔도 될 것 같고요.
경춘선 따라오시는 분들은 대성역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와서 청평역에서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자전거 캠핑, 자전거 타야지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타고 오시고요. <laughs> 청평역은 내려가지 말고 위로 가겠습니다. 원래 밑으로 가야 자전거 길인데요. 지금 저는 일단 청평역으로 갈게요. 이쪽에도 캠핑장이 하나 있어요. 많죠 사실 여기. 하지만 다 비쌉니다. 제 기준 너무 비싸요. 제대로 좀 캠핑을 할 것 같으면 그거 돈 주지 하는데 저는 정말 요만한 코딱지만한 텐트 하나 피고 그럴 거기 때문에 조금 아깝습니다. 일단은요, 청평역 도착했고요. 여기로 오시는 분들의 시점으로 제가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청평역까지 다 잘 따라오셨죠? <laughs> 힘들게 자전거 타지 마시고요. 지하철 타세요. <laughs> 5.5km래요. 5.5km 정도만 자전거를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 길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바람개비 너무 이쁘다. 근데 제가 아까 날씨가 맑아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빗방울이 조금씩 흩날리고 있습니다. 에휴. 이제 캠핑장까지 3.8km 정도 남았어요.
왼쪽 길입니다.
여기 횡단보도 보이시죠? 횡단보도 보이시면요, 이제 자전거 도로 벗어나서 요런 길로 갑니다. 근데 나 싫어. 이제 여기서 우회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내비에는요, 이거를 건너서 저기로 가라고 나오거든요. 저기로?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차들이랑 이렇게 만나서 조금 위험해요. 일단은 좀 안전하게 가볼게요. 절로 가면 너무 위험할 것 같아. 아예 내려서 끄는 게 조금 더 안전해 보입니다. 전 내려서 끌고 갈게요. 이제 저는 여기를 건널 거예요. 그리고 그 캠핑장은요, 저쪽으로 가시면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있는데, 저는 일단 저기 들려서 저기 또 파란색 지붕 여기 만두 사고 갈게요. 제가 아까 그 횡단보도를 건너왔으면요, 횡단보도를 지나서 여기서 같이 합류를 했었어야 돼요. 그래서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반대편 횡단보도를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지금 만두를 사고요. <laughs> 그리고 캠핑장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1.2km 직진이래요. 저는 지금 여기 네 번째 오나요? 사실 진짜 자주 왔어요. 왜냐면 가깝기도 하고 무엇보다 저렴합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가평산장 관광지라는 곳은요, 가평군에서 운영을 하는 곳이어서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금액도 저렴해요. 지금 일요일이어서 주중 요금으로 가는데요. 주중에 18,000원, 그리고 주말이 아마 23,000원일 거예요. 저렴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말 예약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바람이 역풍 난리 났어요. 많이 불어요, 바람. 으아. 우와! 근데 진짜 바람 많이 분다. 요렇게 다리를 건너오셔서 관리사무소로 갈게요.
라이딩 중입니다. 총 소요된 시간은 1시, 현재 시간은 1시 32분입니다.
관리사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산장 관광지입니다. 이거를 해야 하나 봐요. 체크인이 끝났습니다. 요렇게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두시고요. 매점에서 쓰레기 봉투 사면 돼요. 일단은 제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매점이 있습니다. 저는 가평산장 관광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되게 조용합니다. 캠핑장 되게 이렇게 조용하고요. 요 앞에는 조종천이었나요? 여러분들이 뭘 준비하셔야 될지 모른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소개해볼까 하고 그 국토종주 짐이랑 거의 비슷하게 왔어요. 사실 옷까지 몇 개 차이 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오늘 제 남자친구가 제 짐을 보더니 또 종주가? <laughs> 이러는 거예요. 일단 제가 뭐를 가져왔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침낭이요. 침낭. 편한 쓰레빠. 캠핑에 제일 중요한 텐트입니다. 텐트 꼭 챙기셔야죠. 그리고 얘는 매트인데요. 많은 분들이 에어매트를 별로 선호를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부피 문제 때문에 이 에어매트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2만 원, 3만 원? 근데 꽤 잘 쓰고 있어요. 근데 말씀드리지만 제 용품 중에 비싼 거는 없습니다. 다 쿠팡, <laughs> 네이버 최저가 쇼핑 요런 거 이용한 제품들이라는 거. 그래서 사실 제가 이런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찍어보게 됐고요. 정말 기본은 그래요. 요거 텐트, 그리고 매트, 그리고 침낭, 요 정도만 있어도 캠핑을 일단 하실 수 있으시고요. 요거는 자충 매트, 혹시 추울까봐 하나 더 가져왔고요. 얘는 하나는 전부 다 옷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취사도구인데 이따가 일단 텐트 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자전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자전거는요, 리브의 에스케이프입니다. 텐트 피칭을 해볼게요.
뭐 있는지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면 웬만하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숯도 있고요. 이소가스 다 있고요. 이쪽에는 라면도 있고요. 라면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요, 과자류 있고요. 안주, 올땅, 아니 올땅이 아니라 오징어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과자 있고요. 이쪽에는 아이스크림이랑 저쪽에는 아이들 놀 수 있는 거. 너무 잘 돼 있죠? 그리고 저쪽에는 음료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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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은요, 킬로 와인, 토니워터도 있어요. 잘 돼 있죠? 그리고 물도 사야 하는데 물도 사고요. 그리고 저는 장작도 사다가 놔줍니다. 제가 이렇게 뭐 차도 있고요. 추우실 때 이런 거, 이런 거, 길건으로도 있고요. 이렇게 뭐 앞에 누울 수 있게끔 이런 거, 이거 뭐야, 미트, 그리고 장작도 이렇게 판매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무슨 텐트, 침낭 뭐 있고요. 코펠, 브루스타 요런 것도 추울 때는 요런 것도 여기는 다 대여가 됩니다. 자전거로 오시니까 준비하기 힘드신 분들은 요런 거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용품 대여 가격입니다. 텐트 2만원, 뭐 연장선 3,000원, 테이블 의자, 그릴 세트 2만원 이렇게 하고요. 장작은 저 지금 10,000원 정도에 한 것 같아요.
장작 사왔어요. 장작 왔습니다. 오늘 가져온 걸 말씀드리자면 일단 텐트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매트, 자충 매트랑 에어 매트 챙겼는데 평소에 자전거 캠핑할 때는 부피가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에어 매트 많이 챙기는 편이고요. 그리고 침낭이요. 이제 날씨가 좀 풀리는 것 같아서 침낭을 새로 샀어요. 근데 오늘 또 영하 2도, 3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추울 것 같아서 또 추우면 또 고생하니까 국토종주 했을 때 쓰던 침낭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일단 그게 기본이고요. 그 외에는 테이블 가지고 왔어요. 밥 먹을 때 필요할까 해서 테이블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요 가방 하나에는 전부 다 옷이에요. 밤에 입을 옷, 또 내일 입고 갈 옷들. 그래서 가벼워요. 무겁지 않고요. 그리고 요건 좀 무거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먹을 겁니다. 오늘 순두부찌개를 해 먹으려고 제가 집에서 다 이렇게 해왔어요. 밀키트가 별겁니까? 이렇게 하면 밀키트 아니겠어요? 후식으로 먹을 포도도 챙겨왔습니다. 이소가스 있고요. 저번에 그 국토종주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참기름이랑 쌈장 같은 거, 그리고 잼이나 버터 같은 거 빵 사서 먹을까 해서 일단 가지고 와봤어요. 밥, 햇반 작은 거 <laughs> 혹시 몰라서 들고 왔고요. 고기, 오늘 고기 먹을 거예요. 소세지까지. 요게 버너라고 하나요? 요만해요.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건데 요것도 뭐 좋은 거 아니고요. 쿠팡 최저가로 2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가볍고요. 그냥 이렇게 써서 잘 쓰고 <laughs> 있어요. 뭐 사실 제가 제품을 추천드리지 못하겠어요. 왜냐면 좋은 제품 많을 텐데 저는 일단은 다 저렴한 거를 사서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막 제가 제품 추천을 이거 추천드려요 라고는 못하겠어요. 그냥 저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랜턴, 이거 밤에 쓸까 해서 랜턴, 그리고 코펠. 이것도 가볍고 좋은 거 많죠. 저 그런 거 몰라가지고 그냥 쿠팡에서 싼 거 샀어요. 요거 다 쓰고 바꿀 때 좋은 걸로 넘어가려고요. 처음부터 막 비싼 거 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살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일단은 다 저렴이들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컵. 이게 다예요. 제가 오는 길에 아까 오는 길에 만두를 샀잖아요. 근데 이걸 아직도 못 먹고 있어. 지금 빨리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빼먹었네요. 오늘 화로대 챙겨왔습니다. 아, 조금 무겁긴 한데요. 그냥 가까우니까 1시간 거리니까 조금 무거워도 챙겨봤어요. 아까 만두를 바로 먹었었어야 하는데 조금만 데피고 있어요. 여기다 데펴지면 요거랑 가평 잣 막걸리랑 한잔 할 생각입니다. 저는 먹으러 왔어요. <laughs> 먹다 갈 거예요.
자전거 타고 나오길 잘했습니다. 지금 만두가 데펴지고 있어요. 짠 해보도록 할까요? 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가평 잔막걸리입니다. 지금 갑자기 바람이 조금 불어서 아예 요거를 저는 닫아버렸어요. 제가 쓰고 있는 텐트는요, 미니멀웍스의 파프리카라는 텐트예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게 다 오픈을 하면은 그 개방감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거랑 같이 이제 vestibule을 가지고 왔어요. 요거를 이제 연결을 하면은 요렇게 실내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요, 제가 지금 여기 맨 끝에 걸쳐 앉아 있어요. 다리를 쭉 펴면 요렇습니다. 제가 다리가 짧긴 짧아요. <laughs> 그래도 요 정도 공간 나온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의자를 많이 갖고 다니지 않고 요렇게 좌식으로 많이 해요. 사실 요걸 여름용 텐트로 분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vestibule을 연결을 해가지고 요렇게 쓰니까 이게 저는 겨울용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요 정도의 공간이 뜨기 때문에 바람이 들어오긴 하지만 이렇게 막아주는 게 어딥니까? 제가 지금 생각이 났는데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이 요 보조 배터리 문제예요. 배터리 문제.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그 캠핑이랑 촬영도 계속하고 <laughs> 노래도 계속 듣고 할 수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바리바리 싸들고 다녔습니다. 제가 오늘은 1박 2일 집 앞에 오는 거다 보니까 2만짜리를 들고 왔어요. 국도 종주하는 동안 6만짜리 하나 들고 다녔고요. 2만짜리 들고 다니고 그리고 10,000짜리도 들고 다녔어요. 6만짜리로는 고프로 계속 충전을 했고요. 2만짜리는 앞에 거치하면서 핸드폰 계속 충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숙소 들어가는 날 풀로 채워오고요. 8만 정도면은 한 3일까지는 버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면은 되지 않나. 그리고 그 고프로 방전 문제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게 고프로 원래 기본 배터리죠? 요게 나왔어요. 얘가 이제 겨울에 한겨울에 써도 영하 한 10도까지는 안 죽더라고요. 근데 이제 겨울 다 지나서 사실 고프로 그 방전 문제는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으나 혹시라도 겨울에 가신다면 요거 사는 거 좀 추천드려요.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불을 펴볼까 합니다. 1시간 반 거리니까 이 정도 챙길 수 있죠. <laughs> 무겁긴 무거워요. <laughs> 한 2, 3kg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불멍입니다. 불멍. 가깝기도 하고 화롯대 들고 오는 게 별로 부담이 안 되더라고요. 여기는. 불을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불을 붙이고 있어요. 불 피우면서 추운데 그냥 따뜻하게 몸 녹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있다가 고기도 구워보고요. 순두부찌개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있다가 고기를 구워볼까 하고 일어났습니다. 오늘은요, 목살 준비했어요. 목살이랑 소세지 준비했습니다. 저쪽에 끝쪽으로 고기를 굽겠습니다. 아, 맛있겠죠? 제가 고기를 이렇게 잘 굽습니다. 아, 탔어. 이럴 때 저한테 제 스스로한테 조금 화가 많이 나요. 야, 맛있겠지? 먹어볼게요. 이거는 지금. 맛있어. 아, 오늘 술 천천히 마셔야 되는데. 내일 출근하는데. <laughs> 근데 추운데 들어갈까요? 들어가야겠어. 불멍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 되죠. 아, 제가 이렇게 좌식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의자를 안 가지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편한 의자는 아니지만 요만한 요만한 의자를 항상 가지고 다니긴 해요. 혹시나 제가 앉고 싶은 상황이 생길까 해서 이런 의자를 가지고 다니기는 해요. <laughs> 이게 음식 하나 놓는 거 딱 좋더라고요. <laughs> 이제 2차 고기 구워보려고요. 아까 그 고기 어떻게 다 먹지 했는데 먹으니까 다 들어가고 또 먹으니까 배가 고파요. <laughs> 제 두 번째 고기입니다. <laughs> 그 국토종주 3일차였나요? 2화량 넘고 먹었던 삼겹살. 그거를 넘을 삼겹살이 제 인생에 있을까 싶어요. 아무리 맛있어도 그때 그 삼겹살은 진짜 그 어떤 고기도 이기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죠? 당연하지. 그렇게 고생하고 먹은 거.
첫날에 먹었던, 한강에서 먹었던 라면도 우와 너무 맛있다 이러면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국토종주 마지막 캠핑 때 6일차 밤에 먹었던 순두부 라면은요, 와 진짜 제가 말로 감히 형용할 수 없을 그런 라면 맛이었던 것 같아요. 언제 또 내가 이런 라면을 먹어볼까, 그런 그 맛을 또 언제 느낄 수 있을까 싶어요. 이렇게 편하게 와서 먹는 거 맛있고 좋은데 그냥 맛있었다 이거지, 막 와 막 나중에도 생각날 그런 맛은 아니잖아요 사실. 그 기억 때문에 막 빨리 너무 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 일도 그렇고 언제 제가 그만큼의 여유가 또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번에 갔을 때도 너무 추웠죠. 추워서 다들 자전거 안 탈 텐데 저도 아는데, 근데 이번 아니면 제가 시간이 없을 걸 아니까 조금 갔다 왔던 그게 있는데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갈 수 있을 때 열심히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고기 여기다 다 옮겨 담았고요. 술도 여기다가 먹고 있고요. <laughs> 불멍도 하고 있고요. 조금 추워가지고 이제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제 순두부찌개 끓이고 있고요. 오늘 순두부찌개입니다. 조금 맵긴 한데 맛있어요. 오늘은 술안주로 먹고 이 정도면 뭐 시집 가도 되겠네. 제가 요리를 못해서 시집을 못 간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왜 못 갔을까? 아직까지. 안녕. 저 앞에 고양이가 있어요. 보이실까요? 안 보이시죠? 가네요. <laughs> 너무 맛있다. 오늘 제가 고구마를 가지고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춥긴 추운가 봐요, 오늘도. 지금 9시 20분이거든요. <laughs> 너무 졸려요. <laughs> 씻고 와서 먹을게요.
지금 10시 4분이에요. 10시밖에 안 됐어요. 근데 저는 조금 피곤해서 또 내일 출근도 해야 하니까 이제 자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요 3도예요. 새벽에 영하 3도까지 내려가네요. 네, 아무튼 잘 먹고 잘 쉬었습니다. 이제 잘 자고 내일 잘 가야 할 텐데 그럼 저는 이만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너무 잘 잤어요. 벌써 8시네요. <laughs> 언제 출근하지? 아, 오늘 출근하기 싫다. 저는 이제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언제 다 하지? <laughs> 안에는 다 비었어요. 제가 머물렀던 자리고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원래는 청평역으로 해서 지하철 타고 가려고 했는데요. 날씨도 좋고 <laughs> 자전거를 조금 더 타고 싶어서 저는 오늘도 집까지 또 자전거를 타고 가볼 생각입니다. 내가 자전거를 이렇게까지 좋아했다고? <laughs> 기분이 좋네요. 하늘도 파랗고. 너무 예쁜 북한강입니다. 저 이런 데 살아요. 부럽죠? <laughs> 이제 대성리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집까지는 한 20분 정도 남았나 봐요, 저는. 이 터널을 지나면 세타 삼거리가 있습니다. 직진하면 마석역 방향이고요. 좌회전을 하셔야지 운길산역 경의선 타실 수 있습니다. 세타 삼거리 인증센터네요. 직진하시면 마석역, 좌회전하시면 운길산역 되겠습니다. 이제 집이 보입니다. 조금 더 놀고 싶다. 너무 너무 아쉽다. 그럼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